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몽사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인님께서 구매해주신 두배랜덤 박스 그리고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들에서 총 68,000원치 구매해주셨습니다. 쿠폰 6장 들어가고 하나씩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두배랜덤 박스 60,000원부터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요 스위트 드레스 파티 wrapping지 50매하고 요 매미칩 wrapping지 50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 트릭 or Treat 인스 요거 한 세트 일단 넣어드리고, 요것도 스노우 화이트 한 세트, 그리고 이거 겨울방학 매미, 여름방학 매미, 호두 인스, 요거 물약 빨강색, 메론 두유, 포도맛 두유, 복숭아맛 두유, 귤 먹는 매미, 썰매 타는 매미, 그리고 요거 러브데이 노트하고 요거 노트까지 해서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요 뽀두떡 메모지 한 권, 요 떡 메모지 한 권, 떡 메모지 한 권, 매미 겨울, 스프링, 윈터 이렇게 들어가고요. 테니스 매미, 옐로우 카, 그린, 펭귄, 개구리, 고양이, 토끼, 병아리, 매미볼, 루돌프, 요거는 이제 바리스타 메모리, 이거 모찌 설상 파티, 요거 신상, 요거 눈사람 만들어, 요건 이제 바이올린 수수, 코알라 수수, 꿀벌비, 이거 아미, 아리엘 검정 버전하고 요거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들어가는데 요 아이들 토끼 튜브 썰매, 코끼리 튜브 썰매, 코끼리 썰매, 블랙핑크 토끼, 래푼젤, 성냥팔이 소녀, 백설공주 매미, 난쟁이 시리즈의 빨강이랑 초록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거 물약 매미에서 핑크랑 초록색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다음에 달고나 커피 매미, 등산 매미, 모두 6만원치 두 배 랜덤 박스여서 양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12만원치 이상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모두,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까지 해서 6만원치 2배 랜덤 박스 이렇게 제가 구성 소개 영상 찍어보았고, 이제 개별 구매해주신 물품 소개해드릴게요. 요거 선물 요거 영양 2세트하고 덤 매미 미니 도무송 2세트에서 이렇게 개별로 구매해주셨습니다. 넣었고요. 이제 덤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거 베어, 민트초코 베어 이렇게 예쁘죠 이것도? 요거 몽구, 생쥐, 강아지, 오징어 메달이, 열쇠비, 이거랑 무지개랑 선물 준 야로랑 요거 미니도무 선물 요것도 인기 많은 제품이어가지고 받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까지 덤 넣어드렸어요. 네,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구매해주신 지인님 너무너무 구매 감사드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은 스토어팜이나 오픈채팅방 혹은 쿠팡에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